제가 받는 월급 숫자만큼 요구 조작 구조하겠습니다.
많은 자격증을 따가지고 만능인 소방관이 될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시민들 아무 걱정하지 마십시오. 저희가 지켜드리겠습니다.
정신 똑바로 차리고 사람 살리자.
이때 이 모습을 다 기억해가며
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소방관이 되었으면 좋겠어.
아빠가 너한테 부끄럽지 않은 소방관이 되고 또 너한테 부끄럽지 않은 세상 만들기 위해서
이제부터 천국에 가기 전까지 소방관으로서 방심하지 않고 시민을 구하겠습니다.
할머니, 저 위험하지만 안전하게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
자랑스러운 아들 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100명의 생명을 구할 때까지 열심히 뛰고 땀 흘리는 제 책임감의 무게는 이런 장비의 무게보다 훨씬 더 값지고 무겁다 생각합니다.
나이 어린 선배 만나도 말 잘 듣고
발령받은 후에도 선배들에게 뒤처지지 않는 소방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가서 A급 후배가 될 테니까 미래에 너는 특급 선배가 되길 바랄게.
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행동하는 소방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인천 최고의 불잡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새벽에 전화가 한번 왔었는데 안 그래줬으면 좋겠고
현장에 있을 때 가장 빛나는 소방관이 되고 싶습니다.
오빠 대한민국 firefighter 있는데 오빠 믿지? 사랑한다.
세발 자전거의 보조바퀴와 같은 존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항상 당신의 자랑스러운 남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